소윤이님 사연입니다. 안녕, 꼬마야. 안녕하세요, 소윤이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겪었던 일입니다. 이날 이후로 쓸데없는 트라우마가 생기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별로 길지 않은 인생에 참으로 다양한 일을 겪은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사연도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진행상 등장하는 인물들은 모두 가명으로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저는 일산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단독주택이었고 도심지에 있었던 데다 나름 마당도 있고 강아지도 키우고 살기 참 좋은 곳이었죠. 그곳엔 단독주택 단지가 모여있는 곳이고 그 중에 유독 옆집과의 친분이 남달랐습니다. 재밌는 건 양쪽 집의 자손들이 모두 4명이었기 때문에 거의 매일같이 놀며 생활하거나 같이 여행도 가고 함께 모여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었습니다. 나름 두 집이었지만 한 집처럼 지내는 일이 다반사였죠. 이쯤에서 간단히 가족 소개를 하자면 오빠들 셋에 제가 막내였고 옆집에는 언니들 2명, 오빠 1명, 그리고 저보다 한 살 어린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저희 오빠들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방학이 되면 집에 내려왔고요. 여기서 잠깐. 옆집 남매들의 이름을 첫째는 미희 언니, 둘째는 미정 언니, 셋째는 대한 오빠, 그리고 막내를 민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정 언니는 다음 사연에 등장할 주인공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시끌벅적한 아이들이 잔뜩 모여있는 집들이니 주변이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초등학교 6학년 여름방학 때 옆집과 함께 서울에 소재한 도봉산 계곡에 놀러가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곳을 정한 이유는 옆집 아주머니 댁 남동생이 결혼해 신혼살림을 차린 곳이 그 근처였고 저희 집도 삼촌 내외분을 잘 알고 있던 터라 같이 놀러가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세 집이 날짜를 맞추어 우리 집과 옆집은 승합차 2대를 렌탈하기로 했습니다. 각자의 집에 승용차가 있었지만 다들 너무나 풍성한 가족수에 여러 대에 나눠 타고 가느니 깔끔하게 승합차 렌탈이 낫겠다고 생각한 것이었죠.
그렇게 일사천리로 모든 일이 진행되었습니다. 맛난 도시락거리도 각자의 집에서 준비하고 계곡으로 출발하기로 한 날, 시끌벅적하게 모여 렌탈해온 승합차에 나란히 나눠 타고는 신나게 출발했습니다. 가는 동안 저는 차 안이 떠나가라 노래를 불렀고 마냥 흥에 겨워 모두들 깔깔거리며 계곡 입구의 주차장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삼촌 내외분이 먼저 와 계셨고 그 삼촌 내외분은 당시에 아이가 없던 상황인지라 민국이와 저를 유독 귀여워하시며 잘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모여 계곡을 향해 걸어가는데 주변의 나무들이며 공기가 상큼하고 좋게 느껴졌습니다. 한참을 걸어올라 삼촌이 제일 좋은 장소를 선점하셨고 양쪽 아빠들은 집에서 가지고 온 텐트를 열심히 치시며 들뜬 마음을 한껏 발산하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들은 마치 초등학생 같았습니다. 그 사이 엄마들과 숙모는 집에서 가지고 온 음식들과 과일들을 정리하셨고 양쪽 집 아이들은 신나게 물속에 들어가 놀게 되었습니다. 다들 신나서 수영도 하고 물싸움도 하고 정신없이 놀고 있었죠. 저는 수영을 못하는 1인인지라 튜브에 올라 이리저리 움직이며 놀고 있었습니다. 이때까지는 모두 평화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이었는지 대한이 오빠가 저 혼자 노는 걸 보고 와서는 물놀이 기구를 홀랑 뒤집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석구님들도 아시다시피 계곡물은 워낙에 맑아서 그 깊이를 알 수가 없죠. 겉으로 보기엔 얕아 보이지만 어느 지점에선 발이 닿질 않고 훅 떨어진다는 것을요. 저는 수영도 못하는 상황에 급 당황을 했고 발버둥을 치다가 그만 물속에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기이한 건 잠깐이지만 의식이 있었을 때 물속에 가라앉는 저를 보며 정면에서 검은색의 긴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가 저한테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다는 거죠. 피부는 하얗고 입술은 파란 이상한 여자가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안녕, 꼬마야. 왜 이제 온 거야?
저는 물속에 가라앉으면서도 이 나풀거리는 여자의 긴 머리 사이로 보이는 얼굴에 소리도 지르지 못하고 더 발버둥을 치다가 아예 계곡 바닥으로 쑥 끌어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희 부모님은 난리가 나셨죠. 당황해 하시는 부모님 뒤로 옆집 아저씨가 물속에 뛰어들어오셨고 그 사이 옆집 아주머니는 119에 신고해 마침 인근에 계시던 구급대원들이 재빠르게 오셨다고 했습니다. 엄마의 말씀으론 옆집 아저씨가 저를 찾아 물속에 들어가셨는데 바로 나오질 못하시더랍니다. 그 이유는 제가 바위같이 생긴 돌틈 사이에 발이 끼어 있었다고 했고 때마침 오신 구급대원 아저씨들이 장비들을 이용해 돌틈 사이에 낀 제 발을 빼고는 무사히 저를 구출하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신을 잃었던지라 무슨 상황이 벌어지는지 몰랐고 구급대원 아저씨들은 새파래진 저를 인공호흡과 심폐소생술로 살려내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간신히 깨어나서 눈을 떴는데 찰나에 보였던 것은 그 물속에서 보았던 검은 머리의 여자였습니다. 순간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고 엄마가 저를 안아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구급대원 아저씨들이 병원에 데리고 가야 할 것 같다 했지만 제가 괜찮다고 했고 아빠가 나머진 알아서 하시겠다고 하며 바쁘실 테니 얼른 가보시라고 하셨습니다. 그 후의 조치는 아빠가 직접 하셨고 저는 텐트 안에서 한참을 있었습니다. 그때 미희 언니와 미정 언니가 그 텐트 안에서 저와 같이 있어 주었죠. 언니들도 많이 놀랐던 것 같았습니다. 그날 모처럼 세 가족이 놀러간 상황이었는데 대한이 오빠의 장난 어린 행동이 저의 생명줄을 쥐락펴락했기에 여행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한이 오빠는 옆집 아저씨에게 정말 핵폭탄급으로 야단을 맞았고요. 생각 없이 한 행동에 오빠도 많이 놀랐겠죠. 울며 우리 부모님에게 사죄를 드렸고 저한테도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이지 아찔합니다. 그 깊은 곳에 발이 바닥에 닿지 않을 때의 공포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거든요. 그 숨막힘, 끝까지 빨려 들어가는 그 느낌은 이제와 다시 생각해도 너무 싫습니다.
일전에 잔별이님 사연 속에 작은 언니분께서 언급하셨던 그 물속의 느낌에 저는 100% 공감합니다. 또 하나 잊을 수 없는 것은 계곡 속 그 느낌 중에 긴 머리를 나풀거리며 웃고 있던 그 여자. 지금 생각해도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정말 그 여자가 누구인지 궁금합니다. 소위 말하는 물귀신이었을까요? 전 아직도 수영을 하지 못하지만 배울 생각도 없습니다. 넘실거리는 물에 대한 공포가 너무나 크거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조만간 또 다른 사연도 올려보겠습니다. 섭님, 석구님들, 이번 주도 기분 좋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